안녕하세요. 프라나 이비인후과 안철민입니다. 오늘은 고음을 내는 그 원리, 고음을 내는 방법, 고음을 내는 조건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는 노래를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노래를 잘 하지도 못하고 고음을 잘 낼 수도 내지도 못해요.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일반적인 범위 내에서 소리를 낼 수 있는 정도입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물리적으로 고음을 내는 원리를 전혀 모르고 그냥 억지로 소리를 내는 것보다는 알고 그런 동작, 그런 행위를 하려고 노력하면서 고음을 내려고 하면은 성대를 다치지 않고 보다 좀 쉽게 또 원하는 고음을 좀 편하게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오늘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고음을 잘 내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고무줄 같은 걸 쭉 잡아당기면 팽팽해지면서 음이 높아지듯이 성대를 내가 쭉 잡아당길 줄 알아야 돼요. 그때 성대를 길게 잡아당겨서 팽팽하게 만드는 것은 성대에 있는 근육도 쓰지만 성대 주변에 있는 목에 있는 근육을 같이 써가지고 전체적인 그 틀을 약간 변형을 줘서 성대를 좀 더 길어지게, 더 또 팽팽해지게 하는 효과를 주게 됩니다. 첫 번째로 성대 자체만을 이용해 가지고 성대를 길게 하는 동작을 하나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성대를 길게 만드는 근육은 성대 갑상연골하고 밑에 있는 윤상연골 사이에 붙어 있는 씨티 근육이라고 하는데, 윤상갑상 근육이라는 게 작용이 돼요. 그게 작동이 되게 되면은 성대 앞, 앞쪽 윗부분, 앞쪽 부분이 좀 좁아지면서 성대가 뒤로 틀어지게 돼요. 위, 그 옆에서 그 앞뒤로, 앞뒤로 틀어지면서 성대가 뒤로 잡아당겨져 갖고 팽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잘 쓰기 위해서는요, 가급적 성대 주변 근육을 안 쓰면서 그 근육을 쓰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잘 아시는 것처럼 보통 후두를 내려라 뭐 그런 소리들 많이 하잖아요. 후두를 내가 내리려고 하면서 소리를 내는 게 아니고 올라가지 않게 하면서 고음을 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요, 턱을 당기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머리를 숙이면 안 돼요. 턱을 당기는 상태에서 이 턱이 가급적 앞으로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내가 낼 수 있는 상태로 고음 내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목 주변에 있는 근육은 쓰지를 않고 성대에 있는 씨티 근육을만 쓰는 훈련이 될 수가 있어요. 그때 성대를 가급적 길게 하면서 고음 내는 연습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그때 이 나도 모르게 이 올라오질 않도록 가급적 이, 이게 아니고 이, 다른 건 다 그냥 내버두고 아무것도 안 쓰고 성대 씨티 근육만 쓰게끔 모든 걸 힘을 빼고 성대에만 집중을 하셔야 돼요. 고음에 올라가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올라오는 범위까지만 이, 이 연습이 씨티 근육을 쭉 잡아당겨서 성대를 팽팽하게 만드는 연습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목 주변의 근육을 같이 당겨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성대가, 후두가 자연스럽게 상승이 되게 됩니다. 아까 했던 걸 같이 쓰게 될 거예요. 당겼던 걸 풀어놓고 이 했던 거를 풀어놓고 이 같이 두 가지 근육. 그렇게 되면은요, 목을 턱을 당겨놓고 했을 때는 성대만 자, 성대 자체 근육만 팽팽해지게 되는데, 이걸 풀어놓게 되면 주변에 목 주변의 근육 같이 쓰면서 성대가 올라오면서 틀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위로 더 팽팽해지면서 성대 위치는 높아지는 현상을 주게 됩니다. 그게 첫 번째 연습이에요. 두 번째로는요, 강한 호흡을 쓸 수 있어야 됩니다. 더 많은 호흡을 쓰기 위해서는 불어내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럴 연습, 가급적 오랫동안 더 세게, 그걸 나중에 목소리까지 같이 하면 좋아요. 더 많은 호흡을 더 강하게 불어내서 성대를 더 팽팽하게 많이 움직여줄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해주는 것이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거는요, 성대 접촉을 가급적 약하게 접촉을 해줘야 돼요. 성대 접촉이 많아질수록 공기를 불어내서 진동하는 압력이 강해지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성대 접촉을 적게 만들어 놓을수록 소리 내기가 쉬워지게 되는 겁니다. 흔히 뭐 가성이라고 되는 거죠. 어떤 분들은 고음을 내는 연습을 진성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이 이래가지고 진성으로만 내려고 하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 잘못하면 성대가 다쳐요. 무리가 되고 붓게 됩니다. 진성 가지고는 어느 정도 고음을 낼 수 있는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성대를 약간 벌리는 상태, 가성으로 고음을 내는 연습을 해야 성대 접촉이 약해지, 예, 충분하지, 성대 접촉이 작아지면서 훨씬 진동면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세 번째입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거는요, 성대를 위쪽 면을 쓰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제 팔을 성대로 생각하시면 성대 위쪽 면하고 아래쪽 면이 이렇게 돼서 여기서 붙어 있고 여기가 붙어 있어서 여기를 많이 쓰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고음을 잘 못 내는 분들은 여기를 많이 써요. 중간 부분을. 그러다 보면은 성대 위쪽을 효율적으로 못 써서 여기가 많이 흔들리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 성대 윗면하고 성대 진동하는 면이 넓고 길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성대가 다칠 수가 있고요.
소리도 고음도 쉽게 나지를 않아요. 가급적 위쪽을 쓰려고 하면 여기서부터 당겨지는 면이 폭이 좁아지기 때문에 더 위쪽에서 좁은 면을 더 쓰기 때문에 훨씬 더 고음을 효율적으로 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쉽게 설명드리면은 콧소리 내는 연습을 같이 하시면 쉬워요. 근데 나중에 콧소리를 빼야 됩니다. 흠, 콧소리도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호랑이 소리가 어흥 하는 소리, 음, 고양이가 음, 미양 하는 소리, 음, 뭐 초점이라고 보통 저희들은 얘기를 하는데, 초점을 앞쪽으로 잡아놓고 소리를 내는 연습할 때 그때 성대 감각을 느끼시는 거예요. 음, 이게 아니고 음, 음, 그러면 성대가 이쪽을 진동하는 느낌을 받게 돼요. 그 느낌이 얇은 면이 위쪽을 진동하는 소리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로 고음을 내는 연습을 하는데 나중에 콧소리는 빼야죠. 콧소리를 많이 내게 되면 호흡이 코랑 입 동시에 두 개로 빠지면서 코로 많이 가기 때문에 발성을 할 때 쓰는 호흡 에너지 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느낌을 성대 붙는 느낌은 콧소리 이용하는 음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콧소리는 빼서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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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이 이런 소리를 내는 느낌을 주는 겁니다. 아, 이, 아, 아 훨씬 더 쉽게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 정리해드리면은요, 성대를 길게 쓰는 연습을 자꾸 해줍니다. 첫 번째는 턱을 당기지 않은 채로 당겨놓고 성대 근육 자체만 쓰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 연습은 성대를 당겼던 걸 풀어놓고 목 주변의 근육을 같이 쓰면서 성대를 당기는 연습을 해주는 게 좋고요. 세 번째로는 강한 호흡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강한 호흡을 오래 부는 연습, 거기다 목소리까지 같이 해서 우 이런 연습을 많이 해주면은 호흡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성대의 위쪽을 주로 많이 쓸 수 있게 만들어서 좀 더 팽팽하고 땡땡한 소리를 낼 수 있고 더 성대 진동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어서 훨씬 고음을 내기 쉽기 때문에 콧소리를 이용한 이 하는 소리의 느낌을 반복 연습해서 고음 연습을 같이 하게 되는 거예요. 쉬 말로만 하기 때문에 쉽지 않다는 건 알거든요. 근데 저처럼 아마추어도 조금 연습을 하면 소리를 웬만큼은 낼 수가 있어요. 근데 훈련된 분들은, 노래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고 노래를 전문적으로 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런 훈련을 평소에 자주 연습을 하시게 되고, 또 노래를 처음 배울 때 하시게 되면은 자기가 낼 수 있는 고음을 훨씬 더 높게 명료하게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시간이 되실 때 평소에 자주 연습해 보시면 훨씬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